그렇지. 한 번에 들어가면 안 돼. 왼쪽 돌지 말고 오른쪽으로 돌자. 오른쪽 올려놔.
자, 자.
석근아,
주원아, 바로 받아줘야 돼. 바로 받아주라고.
석근아, 자,
라운드 1.
발을 올려놓고. 그렇지.
하나씩 가야 돼, 주원아. 가드 올려. 자, 집중하고. 바로 가야지. 받아줘.
석근아, 발손으로 가보자, 발손. 그렇지. 또 사이드 술술술 돌아.
하나씩 하나씩 간다.
옆으로 살살살 돌아.
하나씩.
어이.
하나씩 딱 돌려주면 돼. 그렇지. 자, 집중해. 집중해. 하나, 둘, 셋.
안다리, 안다리 좋다. 신경 쓰지 마. 집중해.
주원아.
안다리 좋다.
가져가야지.
그렇지.
가야 돼. 그렇지. 잘해. 하나씩 하나씩.
석근아, 킥 백 온다, kick back. 차오나 막을 생각해.
1번부터야, 1번부터.
어이, 킥 백 온다.
그렇지. 가드 바짝 올려.
로우 보고 있다, 로우. 로우 반응해야지. 반응해야 돼.
잘했어.
무릎만 톡 세워. 그래, 반응하면 돼. 짧게 무릎만 톡 세워.
하나, 둘, 셋. 염석흔 화이팅! 자, 몰아가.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주원아, 짧게 몰아가, 짧게, 짧게.
중심이, 미들처럼 중심이 흔들려야 돼.
몰아, 몰아. 자, 천천히.
그렇지. 아이.
그렇지. 자, 집중 하나씩이야. 자, 코너 쪽으로 간다. 주원아, 그렇지. 자, 간다, 간다.
오른쪽 돌자.
자, 천천히.
오른쪽.
자, 준비하고 있어.
아, 뭐.
화이팅!
안 갔네.
바로 줘야 돼.
킥 백 온다. 거리 잡고, 석근이 거리 잡고 치면 돼.
그렇지, 잘했어. 주원아, 끝에 짧게.
끝에서 맞춰, 끝에서. 그렇지. 그냥 끝에서 맞추면 돼.
주원아.
라스트 30초.
어, 좋아. 로우 좋아. 그 바로 가야지.
킥 백 온다.
받아줘야지. 자, 팔꿈치 당기고 몰아가.
석근아 한번 싹 밀자. 한번 밀자. 반템포 주고, 반템포 주고.
좋아.
한 번에 들어가면 안 돼. 석근아 한 번에 들어가면 안 돼. 그렇지. 미들까지. 석근아 오른발 미들 줘봐. 잼 미들, 잼 미들. 그렇지. 돌아.
오케이.
가드 올리고.
침착하게.
으에.
라운드 2.
팔 바짝 당겨줘. 그래. 준비한 대로만 가. 또 뒤로 나온다.
그렇지.
오이.
그렇지. 석근아 왼쪽 돌지 말고 오른쪽 돌아.
그렇지.
오른손 올려봐. 괜찮아. 집중. body까지.
하나, 둘, 셋.
그렇지. 가자.
놀아 이제.
왜?
몰아 몰아.
집중해.
짧게 짧게. 네가 먼저 가봐. 오른발. 로우. 그렇지.
앞발 한번 주고, 앞발 한번 주고 투구로 한번 가보자. 으에.
뒤로 나가지 말고 다 돌아가. 오른발. 우리 거리.
왼쪽 걸지 말고 오른쪽으로 슬 돌아.
가볍게 더 가볍게.
그러다가 땅. 아이.
좋아. 허리 잡혀. 주먹 보고 있다. 주먹만.
없어, 없어, 괜찮아.
자, 자.
석근아
바로 바닥이어야 돼.
석근아 자꾸 무릎까지 가도 돼. 자꾸 손 올려. 가드 올려. 그렇지.
땅 가서 연결.
딥 넣어라. 아이, 뒤로 올려. 오른발로 길게 가봐. 석근아 딥 넣어도 오른발로 깊게 들어가야 돼.
K1 룰이라서 knee kick이 안 됩니다.
하나, 둘, 셋.
석근아 가드 간단하게 올려. 미들.
팔꿈치 모아 들어가. 그렇지. 팔꿈치 모아주고 들어가.
괜찮아.
자, 바닥.
짧게.
자,
짧게. 석근아.
자, 다시.
밸런스 잡고. 로우까지 차. 그렇지.
타이밍. 네가 먼저 잡아. 타이밍 먼저 잡아.
다시 발 한번 올리고 들어가. 주먹으로 가. 발 한번 올리고. 로우까지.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손 올려.
바로 가야지.
라이트로 가. 라이트 가봐. 라이트. 왼손 올려놓고 라이트로 가봐. 먼저 넣어줘봐.
나 주원아 바로 주라고.
그렇지. 먼저 넣어줘봐. 그다음 깔아. 그렇지. 으에.
팔꿈치 당기고 돌아.
라스트 10초.
손 올려놓고.
왼쪽으로.
그렇지. 어퍼 먼저 줘. 손.
그렇지.
그렇지. Body 좋다.
주원아,
그렇지.
바로 가야 돼. 주원아, 바로 가야 된다고.
스톱, 스톱.
위아래 반응 안 된다.
자, 라스트 라운드.
바로 가야 돼.
괜찮아.
그렇지. 이제 몰아.
괜찮아.
나가지 마. 주원아, 나가지 마.
하나씩 올리자. 땅땅 밀리면 올릴 거야. 밀리면 올린다.
좋아.
그렇지.
바로 가야 돼, 바로.
다시, 다시. 자, 하이에 반응 없다. 하이에 반응 없다. 석근아. 그렇지. 하나 묶어놓고 가야지.
그렇지.
묶어놓고 가야 돼, 석근이.
야, 잡혔어. 주원아, 왔다.
아이 돌고 쑥쑥 돌다가
왼쪽으로 돌아. 그렇지. 빠지고 바로 가. 짧게.
석근아 가야 돼 이제.
야, 받아주지 마.
발로 온다.
받아주지 말라고.
발로 온다.
가.
중간에 빈다. 석근 중간에 빈다.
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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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
잽통. 그렇지. 잘 줬어.
그렇지.
그렇지. 아이. 집중, 집중해, 집중해.
받아주면 안 돼.
아래 올라, 아래 내려 올라와야 돼. 그렇지. 올라오는 것까지 집중해. 어왜, 왜, 발로, 발로 마무리 지어, 발로.
짧게 가, 짧게 가.
석근이 발로 마무리 지어.
그렇지.
발로 마무리해야 돼, 발로.
자, 가.
다시 한번 딱 들고 가자. 들고 가자. 석근이 먼저 가자. 괜찮아. 먼저 가자. 한번 한 템포 끊고, 반 템포 끊어. 반 템포 끊고 가.
그렇지. 가, 바로 가.
석근아 쉬어. 발로 끝내, 발로. 예, 석근아 발로 끝내야 돼, 발로.
주원아, 이제 받으면 안 돼. 받아주면 안 돼.
무릎 한번 들고 가. 무릎 한번 들고 가. 석근아 시간 없다. 자, 무릎 한번 들고 가자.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석근아, 석근아. 주먹 온다.
받아주지 말고 연결해.
주먹 온다. 카운터 가, 카운터 같이 말아, 같이 말아. 같이 보면 된다. 무릎 한번 들고 가.
팔꿈치 모으고 들어가.
무릎 한번 들고 가. 석근아 먼저 가야 된다. 그렇지. 온다. 잽통, 잽통. 다시 킥으로 마무리 지으라니까. 그래. 또 가. 석근이 무릎 빡. 그렇지. 먼저 가.
주원아,
쉬어. 먼저 가. 석근이 먼저 가. 괜찮아. 킥으로 마무리 지어. 후킥. 훅, 훅 오른발 아이. 훅으로 오른발. 그렇지. 다시. 그렇지. 바디까지. 바디까지. 바디 주고 올라가. 바디 주고 올라가.
빨리 일어나. 성에 body 주고, 성에 body 주고 올라가. 가야 돼. 시간 없어. 성 단단히 올려. 그래, 왔다. 그래, 왔다. 성에 봐, 봐라. 성에 반템, 반템포, 반템포, 반템포 그냥 가지 말고 반템포 주고 가. 그렇지. 형 오잖아. 미들로 받아야지. 미들로 받아야지 마.
탈락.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코너 염석흔.
고생 많으셨습니다. 몸 엄청 엄청 딱딱하시네요.
석훈아 잘했어. 에이. 에이.